다윗은 앞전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많은 큰 고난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 상하 그리고 역대 상하를 통해서 다윗의 시적인 부분만이 나타났던 부분이었다면 다윗의 그 심정적인 부분이 가장 잘 도드라지게 나타났던 부분이 있다면 아마 시편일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을 보면요, 다윗이 그냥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고 그런 순간순간마다 어떠한 심령이 있었는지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보았던 이 권에서는 앞에 있는 부분과 점점 이제 후반으로 나가면 나갈수록 다윗의 기도와 다윗의 집 면모에 대해서 좀 나오게 되죠. 그런데 이 다윗의 집 면모를 볼 때 가장 귀중하게 볼 것은 이제 딱 한 가지죠. 바로 고난관입니다. 고난관. 그의 고난관. 인생에는 누구나 고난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세상에 있는 사람이나 그리고 신앙인들이나 다 똑같이 밀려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땅 가운데 살면 살수록 고난이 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이제 이 땅 가운데 살아갔을 때 숨만 붙어 있더라도 무엇이 찾아오는가? 고난이 찾아온다. 이거는 신앙인들도 이제 알고 있는 부분이고 비신앙인들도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고난관에 대해서 굉장히 정립이 잘 되어 있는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그의 시편을 보면요, 이 고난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대처를 했는지, 그리고 그 고난이 밀려왔을 때 그 고난을 어떻게 해소하면서 어떤 방법으로 나아갔는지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이제 시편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시편을 보면요, 특별히 이십이 편과 시편 이십이 편과 육십구 편이 있는데 이 두 편은 예수님의 수난 시절 가운데 고난 가운데 굉장히 많이 인용되었던 시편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그 고난이 그 마음이 동리어져 그 말씀이 그 예수님의 그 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동등하게 쓰여 있다면 이 예수 그 다윗의 고난관이 얼마나 훌륭한지를 우리가 좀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고난이 찾아오고 그리고 고난이 이미 지나간 분도 있겠지만 이 고난관에 대해서 굉장히 정립하는 것이 중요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육십구 편을 통해서 우리가 좀 고난관에 대해서 좀 정립을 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육십구 편 한번 볼까요? 육십구 편 보시겠습니다. 육십구 편 일 절 한번 볼까요? 육십구 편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라고 이야기를 하면 무엇을 이야기가 뜻한다고 이야기했죠? 항복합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뜻이 있고 지금에 있는 어려운 환경들이 오고 있지만 그 환경 가운데 무엇을 먼저 하죠? 다윗은 하나님이여. 이 하나님이여라는 것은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항복합니다. 주님, 나의 육신적인 힘으로 도대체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가 없기에 주님께 항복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여라고 붙여진 이 말로 시작한다면 이것은 다윗의 항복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권능을 의지하고요, 하나님 나에게는 힘이 없사오니 하나님의 주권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라는 그 주체자가 내가 아닌 하나님으로 바뀌는 그 시가 하나님이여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내가 항복하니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죠? 나를 구원하소서. 이 구원이라는 포함은요, 지금에 있는 현실의 현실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나의 영혼이 구원을 받아야겠다는 그 다윗에 대한 다짐과 깊은 마음의 영적 갈급함에 동시에 일어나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항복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환경 가운데 주밖에 나를 살릴 자가 없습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왜 이렇게 다윗이 육십구 편을 통해서 고난관이 정립이 되는데 우리 가운데 그 고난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 보여주고 있는가? 어떠한 문제가 있겠죠. 근데 그 문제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 뒤에 어떻게 이어지고 있죠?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난이네, 고난이란 그 뜻이 무엇이냐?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을 총뜻하는 것이 고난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고난이 밀려왔는데 항복을 하고 있는데 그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비유를 하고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물들이 내 영혼까지 침범해왔다. 내 영혼까지 그 물들이 이 흘러 들어왔다라고 이제 표현을 쓰고 있죠. 특별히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물에 대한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깊은 물, 그리고 바다같이 넓은 물은 악의 세력을 뜻하는 것이고, 그리고 죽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깊은 물이나 바다같이 넓은 것들은 그 고난에 대한 상징입니다. 깊은 고난에 대한 상징이고요. 그리고 촉촉하게 내리는 시내, 시냇물과 그리고 단비 같은 것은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 영혼 가운데 물들이 흘러 들어왔다, 이 말은 어떤 뜻인가 하면 다윗의 인생 가운데 지금 고난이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신앙인들은 다 고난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고난 역시 이제 물들이 침범해온 것처럼 지금 다윗 역시 지금 그 고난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고난이 어떤 고난이었을까요? 이 절 한번 볼까요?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니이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가 있죠. 깊은 물, 그리고 깊은 수렁, 그리고 큰 물입니다. 그러니까 반복되는 말이죠. 깊고 깊고 그리고 크다. 근데 그것이 전부 다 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물들이 물, 밀려오니까 수렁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깊은 수렁이 생길 수밖에 없고 깊은 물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큰 물이 지금 다윗의 인생 가운데 놓여져 있다. 그것이 지금 현재 다윗에 있는 그러한 현실이었다라고 지금 시편을 통해서 다윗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환경 가운데 도대체 나는 감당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먼저 말씀을 했던 것이죠. 특별히 이 물, 물을 좀 보게 된다면 고난을 상징하는데 이 물로서 고난을 받은 사례가 성경에서는 두 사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요나입니다. 요나. 특별히 물 때문에 고난을 당했던 사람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택하여 주시고 요나 가운데 신탁을 주십니다. 근데 그 신탁의 내용이 무엇죠? 바로 니느웨에 가서 그 복음을 전하여서 니느웨 백성들을 살려라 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말씀하셨던 것이죠. 근데 니느웨, 그 니느웨로 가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요나가 듣나요? 듣지 않죠. 도리어서 그 민족을 괴롭혔던 그 원수 같은 니느웨였기 때문에 그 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 도망을 갑니다. 배에 타서 딴 데로 숨어서 딴 데로 가려고 했던 요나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죠? 그 깊은 바다 같은 그 큰 바다 가운데 그 우레와 폭풍을 주셔가지고 도리어서 그곳 가운데 기도하게 하시고 물에 떠뜨리게 하시고, 그런데 물에 떠뜨린 것뿐만 아니라 그 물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리시죠? 고래를 만나시게 하시고 그 입속에서 삼 일 동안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요나가 어떻게 되죠? 육지에 올라와서 다시 한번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나의 사례를 보게 된다면 고난은 당했지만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가려고 하지 않아가지고 하나님께서 뜻하지 않는 고난을 주셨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어요? 구원의 사명을 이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환경 가운데 이제 그 고난에 좀 빠지게 되시죠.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시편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인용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 왜 그 고난이 찾아왔는가? 딱 한 가지죠. 고난의 이유가 딱 한 가지죠. 바로 그 인류 구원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고난도 주시고 그의 사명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 가운데 모든 사람들 내 힘으로 감당할 수가 없는 고난이 몰려오고 힘든 까닭은 무엇이냐? 무언가에 대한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설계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제 그 고난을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고난은요, 헛된 고난이 없고요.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인생 가운데 뭐 안 되고 절망하고 힘든 일들이 다 이제 우리 인생 가운데 한 번쯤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고난들은 다 헛된 고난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고난관을 만드셨고 그러한 고난을 설계하셨기 때문에 그 고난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영적으로 굉장히 유익하다는 것을 다윗은 우리 가운데 시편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우리 가운데 유익을 합니다. 근데 그 유익하다는 말은 많이 들었지만 우리는 잘 몰랐잖아요. 무엇이 유익해? 지금 내 현실이 막막하고 힘든데 이것이 도대체 무엇이 유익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도리어서 살펴보게 된다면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그 고난의 설계 가운데 들어가서 고난은 당하고 있지만 결국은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그 목적하에 쓰이는 그 열매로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씨앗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고난은 왜 찾아오는가? 나를 죽이려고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망하게 하려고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현실 가운데 고난이 찾아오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다윗은 그 고난관에 대해서 정립을 하면서 큰 물, 깊은 수렁, 큰 바다가 나의 인생 가운데 몰려왔지만 왜 몰려온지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계속적으로 그 고난이 몰려오면 몰려올수록 알게 되는 것이 있었죠. 우리 한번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로 다윗은 이어지게 됩니다. 그 고난관에 대해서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큰 물이 있습니다. 깊은 물이 있죠. 그런데 나의 목이 마르다. 이 말은 뭘까요? 나의 목이 마르다. 영적으로 갈급하다는 것을 내가 느끼고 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물은 많지만 내 영혼의 갈급함을 해소하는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요 은혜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내가 지금 있는 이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나의 목이 마르다. 은혜를 갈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을 주시면요, 왜 고난을 주셨는가? 딱 한 가지죠. 주를 찾게 만드는 목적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서, 야, 너희가 세상 가운데 그 고난에 그 고난이 찾아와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가지고 이거를 해결해달라고 한번 부탁해봐라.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있느냐? 그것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그 인생 가운데 사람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그 고난이 찾아오면요, 하나님을 찾게 만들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은 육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영적인 사람들이라서 결국은 영적인 그 고난이 찾아오게 된다면 하나님께 돌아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그 고난을 막고 어떻게 하는가? 주께 매달리며 부르짖게 됩니다. 그런데 그 부르짖는데 첫 번째 이유가 뭐라고요? 내 영혼 가운데 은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나의 목이 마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기서 쇠하였나이다 라는 뜻은 무엇이냐? 다윗은 이 고난을 맞이하고 나서 다윗이 굉장한 많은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쇠하게 아팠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고난을 당했던 이 다윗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고난관을 정립하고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이 다윗은 은혜를 갈망하며 주께 나와 울부짖으며 눈이 아플 정도로 주 앞에 나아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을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냐? 고난의 주체자가 다윗은 누구로 알고 있었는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가, 나가야지 이 해답을 찾을 수가 있기에 하나님밖에 없구나. 그 은혜를 갈급하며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장면이 지금 그 고난 가운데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 절 말씀이 이어집니다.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이 말은요, 지금 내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환경 가운데 고난이 밀려왔다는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이 사 절에 있는 그 고난이 어떤 고난인가? 지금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있죠. 자기의 아들입니다. 뜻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항상 아끼었던 장수들, 자기와 항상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이 지금 누구하고 있다고요? 압살롬 가운데 같이 모의하여서 배반하면서 지금 그러한 환경 가운데 놓여져 있다는 것을 주님께 지금 그 환경 가운데 한탄을 하는 장면이 사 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고난에 대한 부분들이 제일 처음에 고난관에 대해서 이제 정립을 하고 있는 과정인데, 다윗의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은 원망이었습니다. 원망. 하나님, 왜 이런 근데 사람들이 뜻하지 않게 내, 나의, 나의 인생 가운데 왜 이러한 환경을 주시고 왜 이렇게 나에게 내가 원치 않는 것들 가운데 이런 환경을 주셨나이까. 그래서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이, 이 말은 뭐냐면요, 다윗이 그만큼 속이 상한 상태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이 이 고난관을 정리, 정립을 하면서 어, 참 이제 그 굉장히 깊은 영적 은혜를 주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런 환경이 왔지만 다윗은 돌연 돌연 그 다시 자신의 생각을 바꾸면서 하나의 고난에 대한 정립을 시켜갑니다. 어떻게 정립을 시켜가는가? 오 절 한번 볼까요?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사 절에서는 분명히 원망을 했거든요. 억울합니다, 주님. 내가 사지도 않고 내가 취한 것들, 내가 뭐 빼앗지도 않았던 것들이 지금 이런 환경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부당하고 억울하고 이제 힘든 환경이라는 것을 호소하는 다윗의 기도였거든요. 그런데 오 절에서는 어떻게 하는가? 오 절에서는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 내 앞에는 부당한 고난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부당한 고난이 없습니다. 이, 이, 이 오 절에서 나오는 시에 대한 이 말은 무엇이냐면, 내가 억울은 했지만, 내가 억울은 했지만, 저 사람 앞에서는 내가 부당한 것 같지만, 하나님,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이런 환경 가운데 부당한 고난은 없습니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내 생, 내, 내 환경은 정말로 억울한 환경이고요. 내가 보기에 정말로 이 사건은 정말로 배반된 사건이었고 너무나 가슴 아픈 사건이었지만, 다윗은 이 고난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했는가? 딱 한 가지로 원망은 했긴 했습니다. 하지만 도리어서 하나님, 이 고난을 주신 목적이 있겠죠. 하나님 보시기에 이 고난은 부당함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이 고난을 나에게 주셨겠죠. 수긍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회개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모든 환경들을 내려놓고 기도를 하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이 환경 가운데 나의 생각이 앞서기보다, 내 원망의 감정이 앞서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설계의 목적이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오 절이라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기도가 이제 변화해서 육 절로 이제 변하게 됩니다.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 말은 뭐냐면요, 다 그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마옵소서. 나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여기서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라는 이 말은 뭐냐면요, 내가 이렇게 버림받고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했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는 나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이 수치와 어려움을 당하지 말라고 하는 그 다윗의 기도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의 인생을 보면요, 고난을 당했습니다. 어려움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환경 가운데 원망을 했지만 하나님께 자신이 회개하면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런 환경을 보면서 아, 다윗 왜 저래? 우리, 우리가 신앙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다윗을 보, 보면서 영적인 은혜를 받고 나아가고 있지만 다윗의 그 모습 때문에, 지금에 있는 그 모습 때문에 우리가 절망할 수도 있고 이 고난, 고난이 해결되지 않는 모습 때문에 그 마음 가운데 낙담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런 환경조차 그것을 생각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지금에 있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지금 나가 고난을 당하고 있는 그러한 환경 때문에 그 염려하고 있는 백성, 그러니까 지금 이런 모습 때문에 아, 희망이 없구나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 가운데 염려하지 말고 낙망하지 말고 그런 환경 가운데 절망하지 말라는 그런 다윗의 의도가 지금 육 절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요, 그 고난을, 고난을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는 환경에 하나님의 설계라고 믿었던 사람이 다윗이었고요. 그리고 이 고난이 나에게 비록 부당하게 오지만 그 부당한 고난이 도리어서 나를 만들고 하나님께도 가까이 가는 하나의 수단으로 느꼈던 것이 바로 다윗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억울했지만 원망이 가득했지만 바로 회심을 하면서 주께 나아가면서 기도했던 인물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왜 위대한가? 딱 한 가지죠. 고난을, 고난 하나님의 그 뜻을 알았기에 다윗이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 가운데 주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인가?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은 다 찾아오게 됩니다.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고난은 다 밀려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관을 정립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아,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설계구나. 비록 나에게 원망과 억울함이 나에게 도, 도, 그 오는 것 같지만, 내가 원치 않고 내가 잘못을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밀려오는 고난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구나. 그것을 다윗은 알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볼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여라고 불렀을 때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 그 십 절에서는 하나님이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육 절 가운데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제일 처음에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 만군의 여호와여. 하나님이라고만 이야기했던 다윗이 그 고난관이 정립이 되니까 그 하나님에 대한 명칭이 바뀌는데 그 명칭이 뭐죠? 주 만군의 여호와여. 하나님께 항복을 하는 내 일 인칭 관점에서는 하나님이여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당하고 고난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의 설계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난 뒤에 다윗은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시는가? 주 만군의 여호와여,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주 만군의 여호와의 통칭한 뜻은 뭘까요? 이 땅 가운데 모든 만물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이 모든 지금 설계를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자그마한 나를 지금 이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지금 나를 위하여 지금도 나를 굽어 살피시고 나를 만드시기 위하여 이 고난을 주셨군요. 다윗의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시각이 이렇게 바뀌었음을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그러한 고난들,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하나님의 설계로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어떠죠? 기쁨이 될 수가 있고요, 감사가 될 수가 있고요, 은혜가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적어도 힘이 들었고 원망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기쁨과 은혜로 변하는 고난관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수많은 고난을 당하게 될 텐데 고난이 없으면 좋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을 주시긴 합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그것이 참 중요한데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다윗같이 주님의 설계라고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편 육십구 편은 절박한 마음으로 다윗이 기도를 드리는 시입니다. 하나님, 이 환경 가운데 어떻게 환경을 이겨나갈까? 어떻게 내가 빼앗지도 않은 그 고난 가운데 도리어서 날 빼앗, 빼앗으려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나님, 다윗은 수많은 고난을 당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고난관은 하나님의 설계라고 하나님 믿었던 그의 고난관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다윗은 다윗이 될 수가 있었고, 기도하는 다윗이 될 수가 있었고, 주 앞에 부르짖는 다윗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만드시기 위하여, 나를 하나님을 더욱더 찾게 하기 위하여 고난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고난이 밀려왔을 때 하나님, 다윗과 같은 영성으로, 다윗과 같은 시각으로 주님의 설계라고 믿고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은 우리 가운데 하나의 권면합니다. 나의 모습을 보고 수치를 당하지 말라. 이 말은 하나님, 다윗의 모습을 보고 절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모습이 비록 초라하고 비록 하나님 현실적으로 정말로 하나님 하나도 배울 것이 없는 다윗의 모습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배울 것이 많았고 하나님의 깊은 영성이 있었던 다윗의 모습이었음을 이 시간 가운데 고백하오니, 다윗과 같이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 밀려오면 그 고난관으로 승리하는 우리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현실이 막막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손길로 우리 인생을 굽어 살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